도안놀이, 건널도, 한국한, 흉내내는 놀이. 한국의 모든 것을 따라하고 흉내내는 놀이를 하며 인생을 즐긴다. 전 국민들의 여권 소지율이 이십 퍼센트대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해외여행을 잘 가지 않는 일본인들이지만 유독 한국은 꾸준히 찾아오곤 했었습니다. 그만큼 일본인들에게 있어 한국은 없어서는 안 될 최고의 해외여행 장소였죠. 하지만 전염병으로 인해 해외여행이 막히자 일본인들은 어떻게든 한국 여행의 즐거움을 만끽하고자 자신들만의 완전 새로운 문화를 탄생시키고야 말았습니다. 그게 바로 앞서 설명드린 도안놀이입니다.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한국인들이 일본 여행을 가고 싶지만 가지 못해 일본 스타일의 호텔에 가서 일본 음식과 일본 맥주를 시켜 먹으며 일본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에서 최대한 일본 여행의 분위기를 내며 노는 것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일본인들이 지금 일본에서 이처럼 한국의 모든 것들을 따라하며 한국에 대한 동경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도안놀이가 알려진 건 이미 작년부터이고 영상을 통해서 해당 내용을 미리 알고 있었던 분들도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당시만 하더라도 일본인들은 자국 젊은 층의 이러한 한국 동경을 절대 인정하지 않았고 아주 짧게 지나가는 의미 없는 유행에 불과하다며 부정하기 바빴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일본 제트세대 사이에서 도안놀이에 대한 열망은 점점 커져가기 시작했고 심지어 지난 이 일에는 아사히 티비를 통해 도안놀이를 집중적으로 조명하는 방송까지 방영되면서 일본에서 폭발적인 관심과 화제를 끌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물론 좋은 반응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해당 기사를 본 일부 기성세대들은 젊은이들이 한국을 좋아하는 것은 부정하진 않지만 도안놀이란 표현을 방송에서 쓴다니 불신감만 든다. 신오쿠보에서 노는 젊은 층은 일본과 한국 사이의 여러 문제를 인식하고 있는지 매스컴에서 인터뷰해야 한다는 등의 말을 하며 부정적인 태도를 보여주었는데요. 그런 댓글들을 본 일본 제트세대들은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여주며 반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하고 한국을 욕하던 일본의 우익 세력이나 사오십 대 이상의 일본인들에게 오히려 일본의 젊은 세대들이 제발 한국에 대해 인정할 건 인정하라며 한국이 없었다면 일본 생활은 지겨워 죽었을 것이라며 목소리를 높이는 충격적인 상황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그럼 도대체 잠시 유행하고 말 거라던 일본인들의 비난과는 달리 일본 제트세대 사이에서 도무지 멈추지 않고 있는 도안놀이는 어느 정도 수준이길래 일본 방송에마저 소개되고 있는 걸까요? 도안놀이를 즐기는 일본 제트세대들은 한국 식당, 가게 등이 모여있는 도쿄 신오쿠보 등을 찾거나 호텔방을 빌려 마치 진짜로 한국으로 여행 온 것처럼 인증사진을 찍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려놓습니다.
뿐만 아니라 귀여운 잠옷을 친구끼리 맞춰 입고 한국 프랜차이즈 치킨을 배달시키거나 불닭볶음면, 김밥 등 한국 음식을 준비까지 한다고 합니다. 물론 한국의 음료 또한 빠지지 않죠. 또한 이 놀이의 목적은 한국 여행을 갔던 날 호텔에서 보낸 밤의 분위기를 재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호텔이나 한인가게 근처가 아니더라도 집에서 한국의 소주와 삼겹살을 먹으며 에스엔에스에 인증사진을 올리는 사람들까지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게다가 단순히 장소만 한국처럼 꾸미는 것이 아니라 한국식 메이크업과 패션을 하고 한류 드라마에 나오는 장면을 흉내내기도 하거나 케이팝을 따라 부르며 춤을 추기도 하며 한국 문화를 즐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일본은 한국처럼 젊은 층이 즐길 만한 여가 생활이나 볼거리들이 한국에 비해 별로 없다는 것이 일본 젊은 세대들이 한국의 문화에 빠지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나마 일본 젊은 층이 좋아하는 만화마저 이미 한국이 일본 시장을 장악해가고 있는 상황이죠. 게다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의 패션과 뷰티 또한 일본 제트세대들이 도안놀이에 더욱 열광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한국과 달리 일본의 옷들은 가격에 비해 질이 좋지 않아 오히려 한국에서 옷을 들여 파는 경우가 늘어날 정도였고, 화장품 역시 한국은 다양한 브랜드와 종류가 많을 뿐더러 일본 화장품에 비해 가격 또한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일본 젊은 여성들은 화장품 쇼핑하러 한국에 간다는 말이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이처럼 일본인들에게 이미 한국 문화는 깊이 박혀있기 때문에 자연스레 한국을 동경하고 인정하는 일본인들이 증가하면서 과격하고 혐오적인 차별 발언을 일삼는 일면 넷 우익들의 발언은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으며 일본 곳곳에서 혐한주의를 대항하는 시민운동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 시간이 지나도 멈추지 않는 도안놀이에 대해 일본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학 때마다 한국 여행하는 게 유일한 즐거움이었는데 전염병 때문에 갈 수가 없어서 아쉬워하고 있었는데 도안놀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건 나에게 정말 행운이었어. 친구들끼리 맛있는 한국 음식을 싸들고 사진을 찍으며 노니까 아쉬운 마음이 조금 해소되더라. 도안놀이를 하기 위해서 한국 치킨을 배달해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어. 한국 맥주랑 먹었는데 정말 잘 어울리고 왜 한국 사람들이 치맥이란 말을 만들었는지 알 것 같아. 그런 게 유행이라니 생전 처음 들어본다. 있다 해도 아주 극히 일부분의 사람들만 하는 것일 거고 찬반에 대해 말하기도 뭐하지만 국가 간에도 개인 간에도 꽤나 험악한 사이인데 굳이 한국을 좋아한다는 것 자체부터 이미 문제라고 생각한다. 친구들과 도안놀이를 하기 위해 한국에서 다양한 과자와 음료수를 주문했던 기억이 나네요. 신오쿠보에 있는 호텔에서 친구들과 놀았는데 정말 좋은 추억이었습니다. 단순히 한국의 문화를 즐기고 있는 것 뿐인데 한일 관계를 들먹이는 게 참 이해가 되질 않아요.
이미 일본에서 한국 문화는 떼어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래전부터 한국의 대중문화는 일본을 추월해가고 있습니다. 왜 요즘 젊은 친구들이 저런 문화에 빠져들게 되는지부터 알고 반성해야 한다고 봅니다. 실제로 한국 여행을 가보면 바가지를 씌우고 인종차별적인 행동을 하는 한국인들이 넘쳐나니까 차라리 저렇게 한국 기분을 내는 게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네. 외국인들 중에 일본과 한국을 여행한 사람들은 대부분 일본이 좋다고 말하는 건 우리 모두가 알고 있잖아. 도안놀이라니 좋은 것 같은데? 한국에 가지 않아도 되잖아. 한국에 가면 여러 불쾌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지만 일본에서 한국 음식을 즐기는 것이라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은데? 도안놀이라는 용어를 만들었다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단순히 한인타운에서 한국 음식을 먹거나 쇼핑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정도로 보도했으면 좋았을 텐데 모두가 보는 방송에서 저런 단어를 사용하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젊은 친구들이 오죽하면 저렇게 놀까 싶네요. 이미 일본의 놀이문화가 한국 문화보다 시대에 뒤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도안놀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예전 겨울연가로 시작되는 한류 붐에서부터 계속되고 있는 것이라는 생각이 든다. 그때는 중년 여성들로부터 시작되었다면 지금은 젊은 여성들이라는 것만이 다를 뿐 이미 한류 문화는 벗어날 수 없는 주류가 되었다. 젊은 층의 문화를 연장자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반복되고 있을 뿐이다. 어른들에게 이 문제는 단순히 한일 문제를 모르는 젊은이들이 한국 문화를 칭찬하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는 거지. 내가 하고 있는 것이 도안놀이였네요. 예전부터 한국 음식을 좋아해서 한국식 핫도그나 치킨을 먹으러 신오쿠보를 즐겨 갔었는데 이제는 문화가 되어버리다니 신기할 따름입니다. 국제적으로 유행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일부 장소에서 일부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 것을 확대해서 마치 일본인 모두가 즐기고 있다는 것으로 착각하게 만들지 마세요. 이상으로 일본인들의 예상과는 달리 멈추지 않고 있는 도안놀이에 대한 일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